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2025년 6월 13일입니다. 저녁 방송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이야기도 좀 해야 되겠죠? 오늘 이스라엘, 이란 이야기 많이 했으니까, 특집으로 해드렸으니까 또 추가 소식이 있으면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플 소송에 대한 이야기. 야, 근데 이스라엘과 이란이 저런 상태에서 리플 소송 <laughs> 좋은 소식 나오면 물론 당연히 가격적인 반등이야 있겠지만 굉장히 그 오름폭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것은 일단 기사가 나오긴 나왔지만 좀 나중에 금리 인하 <laughs> 어떤 기대감에 올라갈 때라든지 뭐 그럴 때 한꺼번에 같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XRP 소송 급반전, 리플과 SEC 벌금 배분까지 전격 합의했다. 그렇죠? 뭐 골자만 말씀드리면 SEC와 리플은 사실상 뭐 합의를 양쪽에서 합의를 봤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절차상의 어떤 그 프로세스가 필요한데 그것에 있어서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 당연히 정확한 어떤 양식과 어떤 절차, 아까 제가 프로세스라고 그랬죠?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근데 그 절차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반려가 된 상태고, 다시 이 제출 반드시 제출해야만 되는 그 날짜가 6월 16일입니다. 참고 알기 쉽게 말씀드렸습니다. 1억 2,500만 달러 벌금을 받았잖아요. 그 벌금의 배분은 일단은 1억 2,500만 달러의 집행을 일단 종료를 하고, 그리고 5천만 달러가 SEC에 수령이 되고 나머지는 리플에 반환하자라는 일종의 합의를 한 겁니다. 그 합의를 이제 판사가 받아줘야 되는데, 토렌스 판사는 방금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차상의 하자 또는 절차상의 오류가 있다면서 반려를 했다. 그게 나쁜 게 아니죠. 네, 합의를 시켜주지 않겠다라는 뜻이 아니고 어떤 말 그대로 프로세스상의 문제이다. 그래서 그게 뭐 악재까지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exceptional circumstances라고 여기다 적어놨네요. 리플과 SEC는 이번 요청이 이 민사소송 절차 규칙상 예외적인 상황이다. 이미 합의에 도달한 상황이고 SEC의 암호화폐 정책 변화와 향후 불필요한 소송을 피할 필요성이 그 근거다.
입니다. 지난 5월 유사한 요청을 기각했죠. 판결 해제는 매우 제한된 상황에서만 가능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요청이 받아들여질지는 아직 미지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 합의 요청은 오는 6월 16일까지 예정된 SEC 입장 보고서 제출 기한을 앞두고 이루어졌으며, 양측은 이번 절차를 통해서 항소 절차 없이 사건을 마무리 짓고자 하는 것으로 보인다. SEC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작년에 게리 겐슬러 악명 높은 소송 전문가 SEC 위원장, 미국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에 능한 SEC 위원장이 아닌 소송 전문가, 소송을 통해서 벌금과 합의금을 받아내는 것을 좋아하고 즐겨하셨던 이 게리 겐슬러가 사라지면서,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서 SEC는 완전히 180도 탈바꿈을 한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SEC는 뭐 리플을 포함해서 암호화폐 분야와 이렇게 서로 각을 보일 필요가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어떤 이 게리 겐슬러 체제에 있을 때 엮였던 여러 가지 불필요한 법적인 관계를 다 해소시키고자 하는 것이 SEC가 원하는 바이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리플과 어떤 SEC와의 법적인 문제는 지금은 이제 이렇게 형식적으로나마 부딪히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나중에는 받아들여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 암호화폐의 새로운 봄은 찾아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정리가 되셨죠? 자, 단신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죠. 이란은 이스라엘에 보복할 것이다. 보복한다 안 한다 뭐 그런 말들이 많죠. 네, 보복 실제 할지 안 할지는 알 수 없죠. 근데 하긴 하겠죠. 그러나 그 한다는 정도가 데려주고 말로 받는 식의 어떤 집중적인 공격이 될지, 아니면 지난번에 이렇게 했던 것처럼 뭐 드론 공격하고 그리고 최소한도로 공격하고 상대방도 최소한도로 받아내면서 서로 자존심을 건 이렇게, 그러나 이렇게 폭력적이지 않은 말 한마디씩 뱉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식으로 뭐 된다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쪽을 다 열어놔서 어떤 지금 이 타이밍에 어떤 뭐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뭔가를 공격적으로 하기보다는 좀 추이를 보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이란은 이스라엘에 보복할 거라고 이야기는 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의 큰 대가를 치를 것이다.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미국과 어떻게 싸우냐. 근데 그러면은 안 싸우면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 맞았는데 좀 애매합니다. 또 미국이 개입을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한답시고 뭐 최소한도로 드론 공격으로 자존심 정도만 채워주는 뭐 그런 공격으로 마무리될 수도 있고, 그거는 또 가봐야 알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동이 불확실해지면서 유가 상승세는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서부 텍사스의 원유 선물 같은 경우는 10% 이상 급등한 상태이다. 아무쪼록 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어떤 전쟁은 무의미한 불필요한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람의 목숨이 중요하고 전 세계 평화가 중요하지 어떤 이기적인 공격, 가오 이런 것들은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얼른 잘 해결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당분간은 지켜볼 필요가 있다. 당분간은 꼭 지켜볼 필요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란은 이스라엘에 강경 대응할 계획이다 라고 계속 연일 기사가 나오고 있네요. 이더리움 가격은 심각하게 저평가되고 있다. 제목 보면 좀 웃기지 않나요? 어떤 면이 웃기냐면 분명히 1주 전, 2주 전에는 똑같은 어떤 분위기였을 때도 이더리움의 가격은 뭐 별로였다, 뭐 그런 이야기가 뭐 아니면 뭐 기술적으로 너무 오래된 암호화폐다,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기사들이 있어서 또 일부 투자자들을 좀 주눅들게 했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퍼뜨리면 이더리움의 가격은 떨어질 것이고, 지금도 1800달러까지 떨어진 거 지금도 기억납니다. 네, 기억나는데 이걸 다 보듬고 또 승부를 보는 이더리움 투자자들도 있을 거고 그럴 것입니다. 언론이 이렇게 안 좋은 기사를 계속 내놓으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떨어진 것을 누군가가 매집을 한 상태에서 또 기사를 이렇게 내면은 왠지 저평가니까 왠지 사고 싶은 생각이 들고, 뭐 이더리움이 그랬다는 건 아니고요. 뭐 그냥 일반적인 어떤 암호화폐의 시스템이 뭐 그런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고 다 잘 되면 좋죠. 잘 되면 좋겠습니다. 2960원, 2920원까지 지금 또 내려와 있는 상태고, 낮방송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정도는 기술적으로 얼마든지 오르는 것이 가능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댓글 오늘도 귀한 영상 감사합니다. 빨리 잘 마무리되길. 네, 저도 잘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쟁이라는 것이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가 많이 되고 있는데 한번 더 지켜보시고 또 저점이 어느 수준에서 나오게 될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고 이따가 밤에 라이브 방송 때 뵙겠습니다.